의로운 삶을 올곧게 실천하라.
정직하게 행하고 사랑으로 가득 차며 온유와 겸손한 성품으로 바뀌는 건 실로 어려운 일이죠. 정직하게 산다는 건 손해를 보면서 많은 노력에도 적은 수입으로 불편하게 살게 되거나 남을 불쌍히 여기고 돕는 삶은 오히려 자신이 가난하고 궁핍하게 지낼 수 있으며 고객이 왕이고 자신이 세상의 주인이라고 가르치는 세상에서 겸손하게 사는 것은 치욕적이고 평생 남을 섬기는 하인으로 살아야 할지도 몰라요. 인내하고 절제하는 것처럼 어려운 일이 어디 또 있을까요? 이렇게 사는 것은 세상 사람들로부터 어리석고 미련하다고 손가락질 받을 것이 뻔해요. 자존심이 상하고 자긍심이 짓밟히는 비참한 기분으로 살아야 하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죠. 물론 낮아지고 인내하며 남을 섬기는 삶은 세상이 추구하는 삶과 정반대예요. 그렇지만 이러한 삶의 태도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고 영적 능력을 얻으며 풍성한 기도의 열매를 맺는 지름길이에요. 요한은 계시록에서 성도들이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다고 말하는 대목이 나오는데 깨끗한 옷이 바로 옳은 행실이라는 해석을 덧붙이고 있죠. 깨끗하게 마음을 씻는 자가 천국에 들어갈 자격이 있다는 말이고 이는 이 땅에서 기도하는 것마다 신속한 응답을 경험하는 조건이기도 해요.